우리 십계명에도 그렇고 그런 게 있는데 남의 부인, 뭐 다른 여자, 다른 남자를 이렇게 영혼으로 우리가 좋아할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예. 음. 그럼요. 예.
근데 그것도 부정행위라면서요?
걸리면. 걸리면. 안 걸리면 돼요.
그래요?
예를 들면 연예인을 굉장히 좋아한다.
예.
너무 좋아한다. 안 보면 죽을 것 같다. 그래도 걸리지 않으면.
예.
걸리지 않으면 괜찮은데 이게 발각이 된다라는 거는 대체적으로 이제 주고받는 메신저에서 드러난다라든가 연락을 한다든가 그런 거거든요.
예.
그다음에 나누는 대화가 심상치 않다든가 이렇게 발각이 되기 때문이죠.
예.
내심에 있는 것 자체는 뭐 누구를 죽이거나 말거나 좋아하거나 말거나 범죄가 되진 않죠.
예.
마찬가지로 부정행위가 되진 않아요.
아, 그러면은 이 내가 막 어떤 여자를 좋아하는데 거기에 뭐 카카오톡을 한다든지 메시지를 남긴다든지 이런 것들이
일방적인 게 아니고 양쪽이 같이 좋아야 되죠. 내가 일방적으로 짝사랑해서 막 퍼붓는 걸 외도로 글쎄 정신적인 외도 글쎄요. 일방적으로 내가 짝사랑하는 건 대체적으로 이렇게 사례에서 많이 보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아, 양방이
그러니까 두 사람이 숙박곡선은 안 갔지만 서로 주고받는 대화가 일반적인 선을 넘는다.
예. 예.
또는 밤늦게 몇 시간씩 같이 통화를 한다.
예.
내지는 사례에서 보면 뭐 장인어른 아니면 뭐 시어머니 제사상 차리고 있는데 거기서 톡을 계속 주고받는다든가 사랑한다, 좋아한다 이런 거는 부정행위에 해당합니다.
예, 예. 아니, 그러니까 내가 육체적 관계를 맺지 않아도 그러니까 이게 외도로 법원에서 인정이 된다는 거예요?
예. 그럼요. 예. 부정행위라는 건 폭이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잦은 그 SNS 문자.
예.
제가 사례에서는 1년에 전체 통화량이 4,000통 정도 했는데 2,500통이 한 여자하고 했어요. 그런 거 인정이 됩니다.
아, 한 해 동안 4,000통 전화했는데 2,500통을 같은 여자하고 하면
예. 예. 그러니까 내용은 안 나와도 통화량 횟수로.
아, 그것도 부정행위로.
그다음에 통화 시간이 새벽 시간대라든가 이렇게 예.
예.
이어지면.
아, 내용은 아니라도 추정으로 봤을 때 이 둘의 관계는 뭔가 내밀하다라고 법원에서 인정을 해주는.
네네. 예, 그러니까 부정행위라는 개념이 대단히 넓다라는 거예요.